니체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죽이지못하는것은 나를 더욱강하게 만든다. 이 한 문장은 단순한 격언이 아닙니다. 인간 존재의 본질을 꿰뚫는 선언입니다. 삶의 고난과 역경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깊은 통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시련을 만납니다. 예상치 못한 실패, 버거운 책임, 사람과의 갈등, 때로는 감당하기 힘든 상실까지. 삶은 결코 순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니체는 말합니다. 바로 그 순간 인간은 더 단단해지고 성숙해진다고. 우리를 쓰러뜨리지 못한 고통은 결국 우리를 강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고난을 무조건 긍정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 속에서 도망치지 말고 그 안에서 의미를 발견하라는 도전입니다. 니체는 인간을 극복하는 존재라 불렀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넘어서는 존재, 한계를 뛰어넘으며 새로운 힘을 길러내는 존재. 고난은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 안에 잠재력을 깨웁니다. 시련을 견뎌낸 사람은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는 더 깊고 강한 내면을 얻게 됩니다. 실패 속에서 배운 교훈, 상실 속에서 깨달은 사랑의 소중함, 고통 속에서 길러낸 인내와 용기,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새로운 단계로 이끕니다. 니체의 철학은 삶의 어두운 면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그는 고통을 제거해야 할 적이 아니라 성장의 동반자로 보았습니다. 고난은 인간을 몰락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위대함으로 이끄는 불꽃입니다. 만약 우리가 시련을 두려워하지 않고 맞선다면 우리는 이전보다 강하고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나를죽이지못하는것은 나를 더욱강하게 만든다. 이 말은 삶의 폭풍 속에서도 꺾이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희망의 확언입니다. 상처는 아프지만 그 상처는 나를 증명하는 흔적이 됩니다. 좌절은 쓰라리지만 그 좌절은 다시 일어설 힘을 길러줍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어려움은 헛되지 않습니다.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단단히 세우기 위한 과정입니다. 삶의 시련 앞에서 주저앉지 마십시오. 니체의 이 한마디를 마음에 새기십시오. 나를죽이지못하는것은 나를 더욱강하게 만든다.